안녕하세요. 오늘 내집 정과장입니다. 오늘 저희가 소개해드리려고 나온 곳은 경기 광주 오포 신현리에 위치해 있는 신현 사리에 위치해 있는 단독주택 현장에 나와 있는데요. 많은 분들이 아시겠지만 신현 사리 하면 교통체증 없이 분당을 바로 이동하실 수 있는 위치라는 거 알고 계시죠? 그리고 위치적으로 보시면 초등학교는 일 킬로미터 내에, 중학교는 일 점 삼 킬로미터 정도의 위치에 있다는 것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총 여덟 개 동이 들어올 예정이고요. 예전부터 전원마을이 안쪽으로도 쭉 형성이 되어 있는 위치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오늘의 세대 대지 도로지분 포함해서 백칠 평, 그리고 건축 연면적은 육십오 평, 지층인 듯 지층 아닌 멀티룸, 그리고 일 층, 이 층, 삼 층 총 네 개 층을 쓰는 철근 콘크리트 구조입니다. 제반시설 말씀드리면 엘피지 벌크를 사용하고 있고요. 그리고 개별 정화조, 상하수도 인입이 되어 있는 정말 바람이 너무 좋고, 지금 사실 요즘에 신현리에 위치해 있는 그 분양하는 데들 보면 대지를 이렇게 넓게 쓰면서 분양하는 데가 사실 그렇게 많진 않거든요. 근데 여기는 대지를 도로지분 빼고도 구십 평 이상 사용하시기 때문에 좀 큰 마당을 그래도 쓰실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의 세대 외부 주차장 모습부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주차는 이렇게 일렬 주차하실 수 있는 모습이고요. 그러면서 이 앞쪽으로도 작은 차들은 또 한 대 정도는 주차하실 수 있는 모습이고요. 또 이쪽으로 이제 다 이 단지 내 도로기 때문에 보시면 손님들 오시면 다 이쪽으로도 일렬 주차 가능한 모습입니다. 참고해 주시고요. 이쪽에 저는 나중에 렉산 같은 거 시공하시는 게 좀 도움이 되시겠다라는 생각 듭니다. 이제 마당 공간, 우리 집 마당 한번 가보실게요. 이렇게 석재로 되어 있고 나머지는 디딤돌 그리고 잔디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쪽이 그 단차가 굉장히 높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위로 올라가시면 더 전망이 좋거든요. 뷰가. 그래서 나무가 이 잔디가 조금 관리 힘드신 분들은 석재를 조금 더 여기 까셔도 좋으실 것 같고요. 이쪽이 합성 데크로 깔려있는 이곳이 거실, 이따가도 보여드리겠지만 거실에서 출입하실 수 있는 모습이고요. 그리고 이쪽 방에서도 좀 출입이 가능하시게끔 나중에 여기다가 이렇게 조금 더 추가적으로 시공을 하셔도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부동 수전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네, 이제 내부로 들어오셔서 전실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씨씨티비가 여섯 채널 있게 되고요. 화이트 톤으로 신발장이 네 칸 띄움 시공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중문은 이렇게 블랙 프레임으로 해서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로 되어 있고요. 일 층에 보시면 구조부터 말씀드릴게요. 방이 하나가 있게 되고요. 일 층에 거실 모습 먼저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거실 크기는 이제 사 점 사 미터, 삼 점 칠 미터 정도 되는 크기고요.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 창은 엘지 하우시스, 바닥은 정사각형의 포세린 타일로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집이 탁 들어왔을 때 저는 여러 현장을 다녀봤지만 집이 굉장히 환하다라는 느낌을 받았거든요. 벽면은 도장 처리되어 있고요. 그리고 출입 가능하신 아까 보셨던 합성 데크, 이렇게 집이 또 밝은 이유가 정남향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어, 여기 제가 여러 번 와봤지만 되게 시원해요. 바람이 일단은 굉장히 잘 들고 잘 불어서 이 집에 와, 오면 항상 시원한 느낌을 많이 받거든요. 그러면서 창이 일단은 이렇게 옆에도 그리고 주방 쪽에도 창이 많이 나 있는 집입니다. 소파 지금 넉넉한 거, 넉넉한 한 사 인 정도 두셨는데 충분해요. 이 정도 사이즈 두시고 앞에 테이블 두시고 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 그리고 주방 공간, 다이닝은 이쪽에 놓으시면 되는데 지금 여기 굉장히 큰 거 두셨거든요. 딱 이 정도 두면 좋으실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주방 쪽은 이렇게 디귿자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보시면 엘지 오브제 제품으로 해서 냉장고, 냉동고, 김치냉장고 들어가 있고요. 그레이 톤으로 해서 보시면 이 도장이 또 굉장히 고급 소재의 도장으로 마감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상부장, 하부장 다 준비되어 있습니다. 광파 오븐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식기세척기는 이쪽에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보시면 주방 쪽에도 채광이 굉장히 좋아요. 환기도 넉넉히 하실 수 있게 창이 정말 큼직큼직하고 시원시원하다라는 느낌을 받는데요. 싱크볼이 이쪽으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후드, 삼 구 쿡탑 쪽에 마련되어 있습니다. 중문이 하나 있는데요. 요거 열고 들어오시면 이렇게 세탁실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세탁기는 이렇게 수직으로 해서 건조기, 세탁기 배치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일 층에 마련되어 있는 방인데요. 제가 방 크기, 와, 여기가 뷰가, 뷰가 되게 좋네요.
삼 점 이 미터, 삼 점 삼 미터. 방 크기는 위에랑 일 층이랑 거의 흡사한 모습인데요. 보시면 여기가 그냥 뭐 에어컨도 다 세팅되어 있고 환하면서 일 층으로 방으로 출근하셔야 될 것 같아요. 재택하시는 분들에게 딱, 딱 앉아서 이제 컴퓨터 하고 <laughs> 업무 보시다가 출출하시면 식사하시고 점심시간에, 그리고 조금 머리 아프다, 머리 식혀야겠다 하시면 나가셔서 열어놓으면 바람이 진짜 잘 불어요. 바람 시원하게 맞으시면서 머리 식히셔도 좋으실 것 같고요. 혹은 그렇게 활용 안 하시는 분들은 손님 방이나 뭐 어머님, 아버님 방으로 활용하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여기 앉아서 딱 보이는 뷰가 너무 예뻐요. 그리고 바로 앞으로 나오면 공용 욕실이 바로 마주합니다. 샤워하실 수 있는 샤워 부스 해바라기 수전으로 있게 되고요. 세면기, 세면볼, 그리고 여기도 지금 비데가 세팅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완벽히 그래도 일 층에서 사용하실 수 있는 모습이 됩니다. 네, 일 층 거실과 주방 모습이었고요. 이제 멀티룸 공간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벽등이 예쁘게 장식이 되어 있고요. 삼연동 화이트 프레임에 중문을 열고 들어가시면 짠! <laughs> 괜히 안, 앉아보고 싶은데요. 사이즈 먼저 알려드릴게요. 여기가 칠 점 칠 미터, 사 점 사 미터 정도 되는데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 바닥은, 어, 조금 더 아늑한 느낌이 나는 것 같아요. 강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고, 그리고 실크 벽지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서도 또 좋은 게 이 집은 정말 창, 이 채광이랑 환기에 정말 신경을 많이 쓰신 것 같은데 양쪽으로 창이 시원시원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서 제가 한번 이쪽으로 나가볼게요. 딱 나와보면 아까 우리가 일 층에서 내려왔기 때문에 약간 지하 멀티룸 같은 느낌이 들지만 지하가 아니에요. 왜냐하면 지금 다른 집들이랑 비교해보시면 지대가 높거든요. 그래서 전혀 지금 앞쪽으로는 또 막힘이 없이 시원하게 시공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위에 지금 어닝 같은 거 하나 하시면 이렇게 여기서 파, 바베큐 파티나 하시기에 뭐 즐기시기에 충분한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또 이 공간이 있기 때문이에요. 보시면 주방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는 바 형태로 해가지고 수납하실 수 있는 공간, 그리고 간단히 뭐 드실 수 있는 공간이 이렇게 마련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쪽엔 냉장고, 냉동고가 또 완벽히 빌트인 되어 있습니다.
멀티룸에 없으면 이런 거 없으면 되게 불편하거든요. 그래서 밖에서도 즐기실 수 있으니까 더 완벽합니다. 지금 보시면 싱크볼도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쪽은 벽면이 포세린 타일로 되어 있어요. 이 구짜리 또 쿡탑까지 완벽히 수납도 넉넉히 세팅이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여기는 좀 재택 하시는 분들이나 스튜디오를 꾸미셔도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저희 고객분들 중에 아파트에 사시는데 음향 때문에 너무 신경이 쓰여서 좀 단독 생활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도 계신데 뭐 영화나 음악이나 여유롭게 들으실 수 있는 공간이 충분히 충분히 <laughs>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네. 멀티룸에서 나오시면 또 이쪽에 수납이 가능한 공간이 충분히 있어요. 그래서 밑에 짐 보관하실 수 있는 공간도 있다라는 거 참고해 주시고요. 이 밑에 공간을 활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이쪽에서 사용하실 수 있게 변기, 세면대, 그리고 샤워도 하실 수는 있어요. 이렇게 일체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 층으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층은 마스터룸과 서브룸이 있게 되는데요. 제가 마스터룸 먼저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마스터룸 크기가 굉장히 큽니다. 지금 벽은 실크 벽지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바닥은 밑에 멀티룸과 마찬가지로 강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서 전창이 나와 있어요. 아, 채광이 채광이 여러분 너무 좋습니다. 크기는 지금 오 점 이 미터, 사 점 사 미터 정도 되시는 크기고요. 그리고 이쪽 동쪽으로도 창이 나와 있어요. 양쪽으로 이면창이 되어 있다는 거 참고해 주시고요. 이렇게 하시면 작은 중문을 열고 들어가시면 이렇게 기역자 형태의 드레스룸을 만나실 수가 있습니다. 완벽히 붙박이 장으로 세팅이 되어 있고요. 스타일러까지 기본으로 제공되는 제품입니다. 자, 안방 욕실 보시면 이쪽은 좀 건식으로 쓰실 수 있게 마련을, 마련을 해두셨고요. 세면대 그리고 비데, 환기창, 욕조까지 이렇게 세팅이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서브룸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서브룸으로 가기 전에 이쪽에도 환기하실 수 있는 창이 있고요. 수납 공간이 더 필요하신 분들은 이쪽에 선반이나 낮은 장을 좀 짜셔서 활용하셔도 좋으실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작은 방 크기는 삼 점 삼 미터, 삼 점 삼 미터 정도 생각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전창이 크게 있습니다. 시스템 에어컨 안방과 마찬가지로 있게 되고요. 지금 싱글 침대를 두셨는데 퀸 사이즈, 킹 사이즈 다, 다 세팅하셔도 될 만한 크기이고요. 그리고 좀 장이 필요하겠다 하신 분들은 이쪽이나 이쪽에 한 아홉 자 정도는 가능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자녀 방으로 꾸미시지 않아도 되시는 분들은 드레스룸으로 활용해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지금 빛이 많이 들어오니까, 어, 장으로 아예 풀 세팅을 해서 드레스룸으로 꾸미셔도 좋으실 것 같아요. 괜한 옷 걱정 바랄까봐. <laughs> 이제 이 층 공용 욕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샤워 파티션 아예 부스로 해서 되어 있고요. 좀 더 고급스러운 느낌의 이렇게 공용 욕실. 사실 이쪽 방 서브룸에서 사용하시는 이 공간이거든요. 굉장히 잘 되어 있다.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삼 층으로 가볼 텐데요. 이렇게 계단에도 다 채광창이랑 환기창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삼 층에 위치해 있는 방 모습입니다. 크기는 사 점 오 미터, 삼 점 칠 미터 정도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전창으로 큰 창이 마련이 되어 있고 남쪽으로, 그리고 이면 창으로 해서 반창으로 되어 있습니다. 지금 약간 공사 중이라 좀 시끄러운데 음, 탁 닫아볼게요. 되게 조용하죠. 여기가 기존의 시공이 또 다른 집에 비해서 벽 두께가 굉장히 두껍다라는 장점이 있어요. 그래서 단열적인 면에서 보온적인 면에서도 굉장히 효과가 있다라는 거 참고해 주시고요. 바닥은 강마루, 벽은 실크 벽지로 마감되어 있고요. 지금 에어컨은 벽걸이 에어컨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제가 이쪽 베란다 나가볼게요. 아, 이게 모양이 반듯하게 또 방을 따라서 창을 따라서 이렇게 잘 되어 있는데 여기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꽤 높이 있어요. 그래서 전망이 꽤 좋습니다, 여러분. 어, 바람이 너무 시원하니 좋네요. 그래서 활용하시기 나름인데 어닝이나 좀 선룸으로 꾸미셔도 완벽한 공간 세팅이 되지 않을까. 여기는 취미생활 뭐 하셔도 될 것 같아요. 방으로 꼭 방으로 안 쓰셔야 한다고 하면은, 혹은 독립적으로 좀 쓰고 싶다 하는 자녀가 있으면 너무너무 좋으실 것 같아요. 지금 나와서는 이 삼 층에서만 사용하실 수 있는 욕실이 마련되어 있어요. 샤워하실 수 있게 일체형으로 되어 있고요. 변기, 그리고 세면대, 화이트 톤으로 여기는 비앙코 카라라 무늬로 해서 조금 환하게 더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공간. 아이고.
이쪽도 이렇게 베란다가 마련이 되어 있는데 사실 다른 집에서는 이, 이 크기도 되게 아쉬, 되게 큰 크기인데 워낙 저기 넓게 되어 있기 때문에 큰 크기로 어, 좋습니다. 지금 수도는 안 들어와 있어요. 전기만 들어와 있다는 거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여러분, 제가 이렇게 오늘의 세대 내부 외부 모습을 안내해 드렸는데요. 지금 햇볕이 약간 따가울 수 있지만 부는 바람이 너무 좋은 곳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떤 분들이 나오셨던 분들 중에 제 뒤편에 있는 저 모습이 묘지 아니냐 문의하셨던 분들이 계신데 묘지 아니고요, 여러분. 여기가 원래 그 과수원이 있던 땅이에요. 그래서 나무들이 좀 심겨져 있는 모습이라는 거 참고해 주시고요. 신현 사리에 위치해 있으면서 땅을 좀 넓게, 그러면서 집을 좀 환하게, 방들도 크게 쓰시고 싶은 분들이라면 네, 추천해드리고 싶을 만한 오늘의 현장이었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